어, 친구가 개껌을 보내줬어요. 못 먹네? 먹어. 왜 놈아 먹어? 너 아빠가 보내준 거야. 응? 아빠가 보내준 거야. 어, 늠름이 아빠가 그 개껌하고 개 간식을 많이 보내줬어요. <laughs> 늠름이가 어젓하고 아주 믿음직스러워요. 어, 먹네. 어, 희망이도 하나 물, 희망이도 하나 물고 왔어요. 근데 <laughs> 먹는 거 앞에서는 또 이런다. 여기 있네. 희망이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희망이 여기.
으렁거리지.
응, 이리 와. 희망이 이리 와. 희망이 여기 있잖아. 여기서 먹어. 여기, 그걸, 어,
상한가를 왜 뺏어 먹으려고 들어? 그래서 으렁대는구만.
음, 오늘. 근데 벌써 다 먹어.
이야, 잘 먹는 거 발 있어요, 발에 있어요.
<laughs> 아니, 아니야. 발에, 발에 있구나. 아직 남아있고, 우리 희망이는 개껌을 처음으로 접했습니다. 어, 희망이가 그 보면은 인형 같아요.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 어떨 때.
으렁 새끼야, 먹어.
<laughs>
응? 먹어.
이리 와. 너 왜 안 먹어? 그거 어르렁거려. 밥, 밥 가지고는 어르렁 안 거려. 근데 뭐야?
껌.
아니, 저그 뭐야, 맛있는 거 있을 때는 어르렁거려.
안 먹네.
안 먹네. 왜 이래? 너 왜 그래? 왜 그래? 왜? 왜? 먹어, 이리 와. 놈놈이 먹자. 이리 와, 놈놈이 이리 와. 이리 와. 먹어. 여기 있잖아. 먹어. 먹어봐. 어? 잘 먹는 모습을, 어? 찍어서 아빠도 이 영상을 봐야 될 거 아니야. 응? 왜 안 먹어? 한번 희망이는 먹고 있잖아.
희망이는 뭘 줘도 꿀맛이잖아, 지금.
<laughs> 얘는 다 잘 먹어.
놈놈아, 놈놈이, 놈놈이, 놈놈이.
어, 희, 희망이와 좋아하지 늠름이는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. 희망이는 지금 이빨이 가려워서 그런지 자꾸 이렇게 깨물고 하는데 먹어도 먹겠지 뭐.
또 먹는데?
이게 아까 소세지하고 저 어디야 저 어디야 그 뭐라 그래 저거를 소세지와 그걸 줬거든요. 저 근데 얘들이 하여간에 잘 먹고 있, 잘 지내고 있습니다. 희망이는 너무 좋아합니다. <laughs> 지금 이갈이, 이갈이 중? 아, 이갈이 중은 아니고요. 저기 이빨이 가려워서 자꾸 제 바지나 뭐를 깨무는데 그래도 이렇게 희망에 더 잘 먹습니다. 먹는 모습이 이뻐요. 어, 이제 늠름이도 자리에 앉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합니다. 어, 친구가 이렇게 또 많이 보내줬어요. 그래서 음, 간식을 천천히 먹여보도록 할게요. 이상 강원도 정선에서 백두산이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